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어, 여기는 메타버스 투라고 하는 어, 웹사이트입니다. 어, 여기가 이제 가상자산 부동산 플랫폼으로 확인이 되고요. 좀 다소 아쉬운 거는 이제 어, 이 백서가 좀 영어로 되어 있다 보니까 어, 좀 쉽게 좀, 어, 이해를 어, 하기는 좀 다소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어, 아무래도 영어가 좀 많이 어, 모자라기 때문에 어, 좀 이해하는 데는 좀 어려웠어요. 어, 현실의 한계에서 벗어나서 전 세계 어, 곳곳에 여행을 하고 쇼핑 경험도 즐길 수 있게 하겠다. 어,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랜드마크를 어, 만들겠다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 화면도 좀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어, 일단 그 개발자, 관리자라고 되어 있는데 정훈탁님이라고 여기에 대표 이사님으로 계시고, 박성준님이라고 현재, 어, 과기부 산하의 한국 블록체인 학회에, 어, 여기 정보보안 연구위원회 위원장으로도 계신다고, 어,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커뮤니티는 이제 여러 가지 그 여러 에스엔에스 매체를 통해서 다 지금, 어, 일단, 어, 활동을 하고 있고, 파트너사로는 코인게코와 머니투데이가, 어, 눈에 띕니다. 그리고 스폰서에는 엠비씨, 엠비엔, 그리고 와이티엔, 매일경제, 어, 이런 곳에 이제 언론도, 어, 이제 스폰서로 좀 장악을 했다라고 좀 보여지네요. 파트너사와 스폰서는 더 많은 것이 추가됨에 따라 추가적으로 업데이트를 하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ambassador에는 연예인으로는 브레이브걸스가 여기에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향후 어떤 컨텐츠가 나올지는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여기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둘러보니까 아까 메타버스 부동산 플랫폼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여기에 좀 그, 어, 들어가 보니까 토지 구매 항목을 들어가 봤어요. 자, 현재 지금 여기 보면, 어, 한국 지도 중에 활성화되어 있는 거는 여기 이제, 어, 서울 쪽입니다. 어, 수도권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다른 그 부동산 플랫폼과 좀 차이가 있다라고 하면 어떤 그 이제 뭐 이제 이 타일을 구매를 만약에 한다라고 했을 때 일 타일당 영 점 일 달러 정도로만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어요. 예, 요게 조금, 어, 좀 특이합니다. 여기 영 점 일 달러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 이제 나온 지가 좀, 어, 좀 나온 지가 좀 대중에게 공개가 된 지가 좀 되었기 때문에 여기 랭킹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죠. 랭킹권에 이런 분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이디가 앙꼬라고 되어 있는 거 보면 최근에, 어, 올해 초에 일단 진입을 하신 분 같습니다. 앙꼬 코인이, 어, 올해 초에 이제 나왔으니까요.
그래서 비슷한 시기에 나왔고 지금 랭킹권도 있습니다. 어, 하여튼 뭐 여기 땅을 구매를 해가지고 나중에 뭐 어떤 뭐 물이나 석유 이런 것들도 뭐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것을 통해서 또 개인 간 개인 피투피 거래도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과거에 그 저기 뭐냐 그 이 에스비에스 뉴스에도 잠시 나온 적은 있었는데 주제는 틀립니다. 루나 사태를 겪으면서 블록체인에 대한 어떤 그 해당 그 체인에 속할 게 아니라 독자적인 기술 개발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서 에스비에스에 잠시 소개가 되기도 했었어요.
지난해 문을 연 국내 메타버스 플랫폼 업체는 기존 가상화폐 기반의 블록체인 기술에서 벗어나 메타버스 생태계에 맞는 자체 네트워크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자, 요건데요. 요게 메타버스 기반 블록체인 네트워크 개발 추진이라고 하면서 메타버스 투가 여기에 소개가 되고 있는, 어, 화면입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자, 그래서 뭐 여기까지 일단 보고요. 어, 지금 그 메타버스 투에서 airdrop을 진행을 합니다. 그 오늘 아침에 올라왔는데 미래 엔에프티라고 하는 airdrop을 다섯 개를 지급을 하겠다라고 되어 있고요. 구월 일일까지만 진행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오늘이 삼십 일이니까 이제 삼 일 남았죠. 자, 방식은 간단하기는 합니다. 자, 트위터에 팔로우 하시고요. 텔레그램에 가입하고 좋아요 누르고 리트윗 누르고 친구 태그 세 명 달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여기에 구글, 어, 폼 양식에다가 제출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 이와 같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영어로 쭉 나와 있는데, 자, 뭐, 혼, 뭐 혼란하실 필요는 없고요. 혼란스러울 필요는 없고, 어, 우선은 메타버스 투 여기 해당 사이트에 가입을 또 해야 됩니다. 가입을 하는데 이메일 아이디를 적고, 어, 비밀번호 설정을 하실 때 대문자 코드 하나 설정을 하셔가지고, 어, 쉽게 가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당첨이 된다고 했을 때 메타마스크 바-, 여러분들이 받으실 지갑 주소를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트위터에 팔로우 하신 트위터 아이디를 적으라고 하는데 보통은 골뱅이 적고 아이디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여기 예시에는 이와 같은 사이트로 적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 트위터 닷컴까지는 같을 거니까 여기에 복사를 붙여넣기 하시고 여기에 여러분들의 아이디, 뭐 저 같은 경우는 에이스 부업이니까 이렇게 적으면 되고요. 자, 해당 트위터 글에 리트윗을 하셨습니까? 네, 네라고 하시고, 어, 그리고 텔레그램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아이디는 보통 골뱅이가 아니라 여기 텔미, 어, 까지 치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의 아이디 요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동의하시겠습니까? 하고 네, 동의합니다 하고 제출을 어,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제 뭐 만약에 당첨되신 미래 NFT 같은 경우는 오픈시에도 지금 현재 등재는 되어 있고요. 어, 바닥가가 현재 영 점 영삼 이더리움으로 되어 있고요. 토탈 볼륨이 영 점 삼구 이더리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체 발행량은 이천구백 개를 발행을, 어, 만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로드맵 상으로 추가적으로 이렇게 또, 어, 추가적인 이제 minting 절차도 밟아 나갈 계획이고, 아직까지는 메타버스 투 엔에프티와, 어, 이제 메타버스 투와 NFT 간의 연계까지는 아직 진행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은데, 향후에 이렇게 또, 어, 이천이십삼 년도쯤에, 어, 미래 엔에프티와 메타버스 월드, 어, 와의 연계도 진행이 된다라고 합니다. 일단 엔에프티에 대한, 어, 가지고 있으면 나중에 추가 혜택들도 여러 가지가 있을 거라고 하니까 일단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